폰으로 뜨는구나. 야나 재미나게 보고 있으면. 어휴, 네크가 능력을 키고 올라왔는데 못 봐주네. 홀리 쉣, 그걸 이렇게 걸어버린다고? 순이가 카퍼. 저는 카퍼예요. 아, 능력을 탐지를 하면 능력이 0초가 돼버리네.
디퓨저가 떨어진 거구나. 설치하는 게 아니고 설치하는 거 떨어진 거랑 구별이 안 돼서. 한 명은 드론을 보고 있다는 건가? 팀원이 봐주고 있어도 되지. 아, 충수 하나 더 있었으면 그냥 잡는 건데 총으로 열어가 들켰어요. 드론은 있는데 드론 노리는 사람이 없네. 보이시죠? 1.5배 없는 알리바이가 저러고 있네요. 제가 이래서 알리바이는 1.5배를 뺏는다는 게 중요하지 않다고 한 거예요. 알리바이는 1.5배를 뺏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왜? 원래 gunfighting으로는 정말 좋은 오퍼였어요. 근데 1.5배를 줬다가 뺏었죠? 이 지금 옛날하고 달라요. 알리바이 1.5배 받은 게 1년 반 전이거든요. 그때보다 지금 유저들이 훨씬 aim이 좋고 physical이 좋고 플레이스타일이 공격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고 RPM의 총기를 어떻게 운영하냐, 로밍 오퍼가 이 고 RPM 총기를 운영하는 건 정말 치명적인 거예요. 멜루시가 왜 nerf 먹을까요? 아로니가 왜 nerf 먹었을까요? 왜 많이 할까요? nerf를 먹기 이전에 왜 많이 할까요?
가젯을 설치해놓고 나가서 로밍을 돌아서 죽어도 되기 때문이에요. 걔네들은 죽어서도 1인분을 하거든. 근데 펄스는? 펄스 개사기 오퍼예요. 근데 왜 안 할까요? 죽으면 능력이 사라지니까. 아니, 설치해놓고 나가서 뒤져도 가젯 3개 남겨가지고 심지어 아룬이는 부서지지도 않고 우리 팀 켜줄 수도 있는데 아룬이 멜루시아지 누가 펄스 합니까? 아, UMP도 좋은 총이에요. 근데 펄스는 총까지 좋으면 안 돼요. 펄스 총 좋으면 왜 안 된다고 할까요, 제가 여러분? 펄스로 로밍 다니니까 능력 안 쓰고. 그래서 펄스도 좋은 총을 주면 안 돼요. 그리고 UMP도 펄스에게는 적당한 총이에요. 펄스에게 좋은 총을 주면 안 돼요. 왜? 능력을 안 쓰고 로밍을 다니니까 애들이. 근데 거기에 능력도 쓸 수 있으면 좋은 거고. 그래서 문제인 겁니다. 아, 중요한 말 못했네. 저는요, 그림 나온 뒤로 그림 벌을 맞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뭐야? 아, 이쪽이 아니었네. 아, 실수했네. 실수했네.
아, 너무 큰 실수를 했네.